안녕하세요. A게임TV입니다. 아, 신규 서버 공지가 지금 떴는데요. 지금 조금 전에 어, 십팔 번 <laughs> 서버가 열렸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발음이, 예, 십팔 번 서버가 열렸습니다. 하, 진짜 서버 증식 장난 아니네요. 제가 지금 어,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 지금 제가 이 서버가 이제 딱 사 일 지났고 이제 오 일 시작인 날인데요. 페로나 폭주는 무슨 폭주야, 이런 거짓말. 예. 페로나 십 서버로, 예, 오픈하자마자 이동을 해가지고, 네, 이쪽에 들어왔거든요. 근데 이게 서버가 제가 들어오고 나서 지금 이제 사 일 지나고 나서 벌써 이제 오 일 시작되는데 서버가 벌써 여덟 개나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아, 정말, 아, 이, 이렇게 서버가 막 늘어나니까요. 이게 이제 여기 있는 유저들이 많이 떠나겠죠. 자, 길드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일 등 길드였는데 지금 골드 기부하고요. 어, 기부하고 매일 출석, 출석도 골드로 기부하고 길드 축복도 축복, 축복치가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요. 길드 한번 보겠습니다. 어, 멤버 구십육 명이 있는데 접속 일곱 명밖에 안 하고 있네요. 자, 목록에서 보면은 흑풍회가 일 등으로 올라갔고요. 다크에덴이 구십육 명, 네. 그 다음에 아래가 이제 이렇게 있는데요. 음, 이게 이제 길드원들을 보면 알겠죠? 길드 마스터님이 일 일 전, 그 다음에 등급으로, 등급으로 보겠습니다. 어, 경리님이 일 등인데 구십 레벨. 와, 대단하다. 예, 구십 레벨 경리님이 일 일 전, 이 일 전, 막 팔십육 레벨. 와. 어, 그 다음에 삼 일 전, 이런 것들도 있고요. 예, 관리가 전혀 안 되고 있습니다. 이 일 전, 여섯 시 전, 그래도 조금씩 하긴 하는데요. 사 분 전, 삼 일 전 이런 식으로 접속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상길드에 있는 분들이니까 이렇게 좀 플레이를 하는데요. 보스 쪽을 볼까요? 지금 보스, 야, 이 뭐야? 보스가 왜 다 처치 가능이야? 어, 아, 지금 누가 잡긴 하네요. 잡고는 있습니다. 보니까 이렇게. 자, 아래쪽에 보면 시간 보이시죠? 네, 잡긴 하는데, 여기 바토리 행궁 이 층은 갈 수가 있네요. 네, 한번 맵 입장에서 사냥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스를 이렇게 잡을 수 있다는 건 진짜 대박입니다. 아, 이런 블러디 부츠 잡을 수 있나? 여기 뭐 사람들이 여기 이제 워낙 없어가지고요. 많이, 많이 빠져나갔습니다. 제가 이제 늘 말씀드리지만 이 게임 무과금으로 할 수 있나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어, 무과금은 사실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이 게임의 가장 큰 단점 하나를 말씀드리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 잠깐만요. 소셜에 왜 뭐가 있지?
아, 거래, 아, 물건도 안 팔리는구나. 네. 그, 가장 큰 단점이 뭐냐 하면은, 이 게임은 캐시가 있어야 됩니다. 캐시를 무조건 사야 돼요. 왜냐하면은, 제가 말씀드리려는 그거예요. 경험치를, 어, 그러니까 가장 저는 경험치를 손을 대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경험치를 돈을 주고 산다는 건 안 되거든요. 근데 여기 이 게임은 뭐 가장 빠른 렙업이 그거예요. 내가 어떤 그 퀘스트나 미션을 깨고, 어, 보석을 쓰-, 다이아몬드, 현금 다이아몬드를 써가지고 좀 더 추가적으로 더 두 배, 세 배 효과를 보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무과금들은 뭐 어쩔 수가 없다고 하지만은 장비가 좋으면은 몰라도 이게 아이템, 아이템 문제가 아니에요. 일단은 내가, 어, 레벨이 막 높아져 버리는 거예요. 레벨 차이가 격차가 나는 걸 따라잡을 수 없어요. 물론, 어, 리니지처럼 뭐 레벨이 뭐 올라가고 뭐 이런 거 상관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이제 얘기하고자 하는 건 또 그거예요. 이 게임은 레벨, 아이템이 전부 다 레벨 제한이 있습니다. 이 레벨에 맞춰가지고 쓸 수 있다는 얘기죠. 그 말은 뭐냐면은 내가, 어, 팔십 레벨을 돼야 팔십 레벨 아이템, 어, 이거 뭐야? 엄청 센 애 왔네. 아, 팔십 레벨이 돼야 팔십 레벨 아이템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내가 그 아이템, 그러니까 레벨도 차이가 나는데 아이템까지 차이가 나니까, 그러니까 아이템이 만약에 차이가 없었다. 그러면 뭐 레벨업은 돈 있는 사람들이 레벨업 하는 건 상관이 없는데, 그 장비를 착용하기 위해서 레벨업을 해야 되는데 현금으로 막 레벨업을 빨리 올리시는 분들하고 차이가 너무 크니까 초반에 이제 하루 이틀은 이제 신났죠. 막 고수분들이 그냥 막 이런데 제가 사냥도 못합니다. 여기 오면 저 죽여버리고 그냥 보스 잡아버려요. 그러니 이 게임 자체가 이런 부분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리고 사냥 중에 완전 이런 것도 정말 나쁘죠. 사냥 중에 자기가 이걸 못 뺏, 뺏어 먹을 수도 있어요. 더 세게 때리면은 그 사람이 뺏어가거나 아니면 못 뺏어갈 것 같다. 그러면 저를 지금 이 상태에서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그 보스를 내가 먹어버리는 거죠. 정말 나쁜 건 다 있습니다. 예. 아, 그런, 이런 부분들이, 예, 중국 애들이 좋아하는 방식이라 한국에서도 이제 이런 것들을 가끔씩 즐기는 부분인데, 아무래도 우리나라는, 어, 그런 식으로 즐기는 부분이 많지 않고 서로 이제 남에게 좀 피해를 안 주려고 하시는 그런 성향들이 좀 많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이, 이 게임은 완전 그런 틀을 빼가지고 그냥, 음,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 이렇게 되면은, 어, 게임사에서는 돈을 많이 벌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내가 억울하니까 더 억울하면 강해져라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돈을 쓰면서 이제 강해지려고 하는 거죠. 근데 대신에 만약에 돈을 그렇게까지 못 쓴다. 이 지금 제가 보기에 이 게임에서 그냥 대충 이제 채팅 내용이나 이런 걸로 봐서는 현금 한 오십만 원이면 충분히 즐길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부분인데요. 그 정도로 못 내는 사람들은 맨날 두들겨 맞고 다니거나 아니면 자기보다 더 저렙을 찾아서 그냥 죽이는 그런 재미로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부분들이 참 아쉽다, 안타깝다, 그런 이 생각이 들어요. 예. 어, 모든 것들이 현금으로 다 굴러가고, 그리고 또 이 부분이 또 문제가 있는 게, 어, 고수분들은 이 현금을 좀 사용하신 분들은 물어보면은 이 게임 무과금으로 할만해요 하면 그분들은 항상 그런 얘기를 합니다. 어, 이거 무과금으로 충분히 즐길 수 있어요. 내가 과금을 이만큼 해봤는데 즐길 수 있어요 라고 얘기하죠. 그분한테 만약에 그럼 그 과금 안 하고 키워보세요 하면 그분들 못해요. 왜냐하면 자기가 강하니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자기가 만약에 맨날 두들겨 맞고 죽어봐요. 그거 할만한가. 그리고 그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형, 그 캐시 다이아몬드를 써가지고 렙업을 하시니까 그 정도 렙이 올라간 거예요. 만약에 <laughs> 무과금으로 플레이 하시면은 구십 레벨이 뭐예요? 팔십, 팔십오 레벨도 지금 찍기 힘들죠. 네, 뭐 더 완전히 여기 빠져서 하면 몰라도, 그리고 눈치 봐가면서 잡아야죠. 지금은 이제 보세요. 예전 이거 잡지도 뭐 예전이란다. 와, 사 일 전 이야기를 예전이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유저가 그만큼 없다는 얘기예요. 사 일 전만 해도 이거 오픈하고 일, 이 일째 있잖아요. 이거 잡지도 못했어요. 맨날 두들겨 맞아가지고. 근데 지금은 지금 제가 두 마리를 잡는 동안 아무도 안 오네요. 물론 다른 지역도 돌아다니면서 잡는 분들이 가끔씩 있긴 한데요. 예, 오질 않아가지고 편안하게 이렇게 사냥이 할 수 있는 아주 쾌적한 상태가 됐어요. 그러니까 음, 뭐랄까 soloing을 좋아하는 그런 분들은 제가 보기에는 길드도 이 상위 길드 있잖아요. 음, 목록에서 허풍에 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런 상위 길드에 들어가 가지고 어, 창고를 열면은 창고에 아이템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장비들 이런 식으로 좀 얻어가지고 네, 네, 교환, 뭐 장비, 네, 이렇게 얻어가지고 장비를, 예, 여기도 이 장비도 있네요. 네, 어, 이게 또 좋네. 네, 교환, 네, 교환 하면 되죠. 네, 교환해가지고, 어, 네, 이전, 이전했죠. 네, 이런 식으로 장비 같은 거 없는 것들 이런 데서 구입을 해서 사냥으로 얻기 힘드니까요. 저런 식으로 획득하시면 좋다, 이런 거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길드 들어가야 되는 거고요. 정리 전체 사용 한번, 네, 이게 너무 복잡해가지고 이 기능들 막 보는데 정신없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뭐야, 이게 또 좋아? 아, 이거는 레벨 이환이 돼야 되는구나. 예, 그래서 아직은 할 수가 없는 상태네요. 어, 아, 옷이 못 구해가지고요. 옷이 지금 아직 보라색이네요. 네, 아까 전에 그 옷, 저 옷 없이 다녔습니다. 왜냐면 옷을 깜빡해가지고 옷을 팔아버려가지고요. 제가 옷이 있는 줄 알고 <laughs> 실수로 팔아버려가지고 옷 없이 다녔는데, 뭐, 그래도 뭐, 네, 재판이 뭐지? 이런 것도 나왔네? 재판?
어, 뭐 수령, 어, 어, 수령 다 해서 뭐 보상도 받았고요. 네. 어, 보스 요것도 다 잡아가네요. 이제 얘가 주는 보-, 무기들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일환에서 쓸 수 있는, 네, 이런 무기들을 주네요. 일환들. 네, 일환 요거 나오면은 제가 쓸 수 있네요. 이제 어쩌다가 이환 무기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쓸 수가 없게 되는데, 제작, 아, 날개도 업할 수 있나? 자동육성. 아, 이, 이 날개도 얻으려면은, 이거 보세요. 이거 하다 보면 칠천팔백 다이아 써라고. <laughs> 그러니까, 이 돈을 뽑아먹기 위해서 구성해놓은 아이템들이 너무 많아요. 예. 참 그런 것들이 좀 아쉽습니다. 네. 밑에 것도 잡을 수 있나? 백 레벨 에레보스 잡아야겠네요. 어, 참 사냥, 초보분들 사냥하실 때, 네, 여기 보조로 데리고 다니는 애 있죠? 얘를 저 보스에다 붙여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너무 아파가지고, 네, 안 됩니다. 네. 요렇게, 예, 제, 제가, 예, 여기, 어, 어, 쟤랑 싸우게 만든 다음에, 제가 이제 그때 이렇게 붙어가지고 사냥하면은, 예, 자동 전투를 하면은, 예, 제가 체력이 안 달죠. 네, 이런 식으로 사냥을 하셔야 됩니다. 저는 현재 후지지만 징계전신 달고 있고요. 그렇게 때리다 보면 또 언젠간 또 이렇게 무기 일 환짜리 이런 거, 네, 얼마 차이 나지? 공격력이 그렇게 크게 차이 나진 않네요. 네, 이렇게 요걸 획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뭐라고 적어놨네? 충분히 강해야만 글러브의 힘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 뭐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플레이하고 있는 다크에덴 블러드워 소개드렸고요. 그래도 블러드워가 미우나 고우나 이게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시간을 내서 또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물론 악플들을 많이 다십니다. 실망했다는, 게임에 실망했다는 글들이 많긴 한데요. 그래도 또 누군가는 또 즐기는 게임이고요. 어, 누구한테는 또 맞는 게임일 수 있습니다. 어, 물론 추억을 살리는 데는 실패했을지 몰라도요. 음, 신서버 열리면 또 가서 좀 적당히 돈 쓰고, 또 신서버 열리면 또 그쪽으로 이전해서 돈 쓰면서 이렇게 즐겁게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뭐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또, 어, 이게 맞는 취향이 맞을 수도 있죠. 네, A게임티비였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어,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제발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